안녕하십니까? 소비자 환불티비입니다. 오늘은 보일러 하자와 관련된 분쟁 해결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보일러 하자 분쟁 해결 기준은 보일러 구입 설치 후 하자가 발생된 기간에 따라서 세 가지 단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즉, 보일러 구입 후 십 일 이내에 중요한 하자가 발생된 경우 소비자는 구입가 환급이나 또는 제품 교환을 요청할 수 있으며, 일 개월 이내에 중요한 하자가 발생된 경우에는 제품 교환 또는 무상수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보증기간 이내에 일반 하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무상수리를 요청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보증기간 내에 수리 또는 교환이 불가능한 경우에 소비자는 제품 교환이나 또는 구입가 환급을 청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으며, 교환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구입가 환급을 청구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만일 교환 후에 한 달 이내에 중요 고장이 또 재발한 경우에는 소비자는 구입가 환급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이상과 같이 보일러 하자 분쟁 해결 기준은 구입일을 기준으로 십 일 이내, 또 일 개월 이내, 또 품질 보증기간 이내 등 세 가지 기간을 단계적으로 구분하여 피해 유형별 보상 규정을 명시하고 있으며, 교환 및 환불 집행을 위한 비용 계산에는 보일러 설비에 따른 시공 비용도 포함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